시골 마을 작은 집에서 자란 세 자매는 각자 도시에서 바쁘게 살고 있다. 부모는 자식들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모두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어 뿌듯하지만 아버지는 오래전부터 지병으로 고생하며 치료를 받고 있다. 하지만 부모는 자식들이 걱정할까봐 병을 철저히 숨기며 살아간다. 아버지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지만 어머니는 이 사실을 아버지의 뜻에 따라 자식들에게는 알리지 않는다. 어느 날 세 자매가 고향에 방문했을 때 아버지는 평소와 다름없이 활짝 웃으며 넌 요즘 회사에서 어때? 같은 소소한 대화를 이어간다. 하지만 세 자매는 건강 상태를 눈치챘고 몰래 병원 기록까지 조사해 치료비가 필요한 상황임을 알게 된다. 아버지가 병원에서 쓰러져 중환자실에 들어가게 된 날 자식들은 아버지 몰래 가입해둔 고액의 건강보험으로 모든 치료비를 마련한다. 자식들이 아버지를 보며 우리를 위해 너무 숨기지 마세요. 이제 우리가 돌볼게요. 라고 말하는 순간 아버지와 어머니는 눈물을 흘린다. 아버지는 큰 수술을 받고 회복하게 된다. 병상에서 우리가 잘 키웠구나. 내 평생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이다. 라는 말을 남긴다. 이후 가족 모두가 서로를 더욱 깊게 이해하며 더 행복한 삶을 다짐한다. 부모는 자식들이 어리다고 생각하고 자식은 부모가 젊다고 생각한다.